자, 긍정피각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은 어, 우리나라 전통 문화유산을 어, 조사하여서 발표 자료 만드는 방법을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해요. 어, 수행평가로 이것을 선생님이 어, 도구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 선생님이 몇 가지 어, 우리나라 국악 어, 음악 문화유산을 이렇게 샘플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들어가서 어, 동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이 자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선생님이 ClipBank라는 게 있어요. ClipBank. 자, ClipBank를 한번 클릭하면 어, 이비에스 ClipBank에는 다양한 동영상들이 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찾은 ClipBank의 동영상은 이런 것들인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동영상을 보면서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기 있는 것보다 다른 걸 찾고 싶다고 하면은 ClipBank에 어, 여러 가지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어, 다른 자료들을 어, 찾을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서 이렇게 어, 다른 나라 음악 문화에 대해서 치니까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찾은 것들을 해도 되고, 예를 들어서 음, 현악기의 분류라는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피피티를 만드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악기의 분류라고 했을 때 선생님은 이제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제목에 현악, 어, 전통 현악기의 분류라고 하면 되겠죠. 전통 현악기의 분류 이렇게 제목을 치고 뭐 자기 이름을 쓰면 됩니다. 어, 김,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이름을 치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사진, 이 동영상을 보면서 사진을 캡처해야 되는데 동영상을 이렇게 틀어보세요. 동영상을 틀면 이제 동영상 사진이 나오잖아요. 사진당. 그리고 자, 동영상을 보다가 이렇게 동영상을 다 보다가 어 이제 이런 이런 사, 에, 이런 사진을 내가 캡처하고 싶다고 하면 선생님 주로 이제 반디 카메라라는 걸 씁니다. 자, 반디 카메라는 뭐냐면 선생님이 예전에 사진을 저장하고 사진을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을 텐데 반디 카메라라고 쳐볼게요. 구글 크롬에.
자, 반디 카메라를 치면 이렇게 반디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는 어, 웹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해서 설치하면 돼요. 다운로드를 하고, 예, 다운로드 여기, 여기 이제 다운로드 됐잖아요. 그럼 이건 누르면 어, 누르면 시, 어, 실행 파일이 어, 실행됩니다. 그럼 얘를 누른 다음에 얘를 누른 다음에 설치하면 돼요. 동의를 하고 어, 이런 거 동의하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어, 설치 중이네요. 이게 파일이 금방 설치될 거예요. 닫기를 누르고 그러면 어, 바탕화면에 아마 어, 반디 카메라가 있, 있을 거, 반디 카메라가 안 보인다 그러면 돋보기 창에다가 반디 반디만 치면 이렇게 반디 카메라가 뜰 거예요. 반디 카메라가 뜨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반디 카메라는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다시 아까 그 화면으로 가야 되겠죠. 네. 어, 반디 카메라는 이런 모양인데 선생님이 다른 동, 다른 어떤 어, 영상에서 설명했을 텐데, 자, 사진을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을 캡처하고 싶다면 영역을 눌러요. 영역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어, 사진을 캡처하면, 캡처하고 나서 내가 아까 어, 창에다가 슬라이드 창에다가 엔터를 치고 붙여넣기를 하면 이제 내가 캡처한 사진이 보입니다. 어, 붙여넣기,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를 누르면 돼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또 지나가다가 어, 지나가 내가 원하는 원하는 이제 악기가 사진이 있으면 똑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어, 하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글자들이 나오면 발현악기, 그럼 발현악기를 어, 한번 슬라이더를 슬라이더에서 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발현악기라고 쳐요. 발현악기. 자, 발현악기는 뭐냐, 이렇게 여러분이 파워포인트로 만들 수 있는데, 어, 예를 들면 가야금과 거문고가 발현악기잖아요. 그러면 가야금, 거문고, 가야금, 거문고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플레이 하다 보면 이게 이제 가야금이잖아요. 자, 가야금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캡처를 할 수 있겠죠. 캡처를 할 때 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클립을 눌러도 돼요. 클립. 캡처를 하면 저장이 되는 클립을 눌러도 됩니다. 클립을 누른 다음에 다시 일로 가서 아까 내가 발현악기 중에 샘플을 사진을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 아까 내가 클립했던 클립했던 사진이 보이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발현악기는 거문고와 가야금이고 어, 그런 사진들을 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이 싫다 그러면 delete 키를 delete 키를 눌러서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면 되고, 이 슬라이드가 싫다 그래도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어, 동영상 선생님 ClipBank로 어, 링크 걸어놓은 이런 동영상을 보면서 간단한 음, 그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서진, 선생님이 예전에 만든 그 동영상이 있어요. 그 사진을 저장하고 사진을 캡처하는 방법. 그것을 참조해야 됩니다. 자, 그걸 한번 선생님이 예전에 설명한 게 찾아볼게요. 예. 선생님이 이걸 동영상으로 제작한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클래스팅에 찾아보면 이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캡처하고 어, 저장하는 방법, 여러분이 어, 그 동영상을 확인해서 사진을 캡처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선생님이 참고로 보여준 이런 참고로 보여준 자료를 통해서 ClipBank 안에서 동영상 보면서 여러분이 사진 캡처하고 그것 그 동영상의 내용을 요약해서 어, 파워포인트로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만들어도 되고 한쇼나 파워포인트로 만들어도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